제가 지금 삼 년 만에 왔는데요. 오토바이가 많이 줄었어요. 이게 이제 두 가지인데, 한 가지는 그 코로나십구 때 많은 노동자들이 아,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서 이제 돌아오는 그런, 호치민 쪽으로 돌아오는 그런 과정이다 보니까 아직 그 인, 그 그분들 때문에 수가 아직 안 늘었고요. 또 하나는 이제 그, 아, 세상이 변하면서 차로, 그 차가 많이 또 늘어난 것 같습니다. 네, 문 열고 촬영을 하면 깔끔하고 많은 것을 촬영을 할 텐데, 문을 열고 가는 순간 오토바이들이 내 핸드폰을 채가기 때문에 나는 문을 못 엽니다. 좋은 화면을 보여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.
그런 아픔이 있었습니다. 그런 아픔이 있었어야지.
에, 지금 저는 저희 제품을 판매하시는 그 바이어분의 초청으로 에, 그 일군, 호치민 일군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
음, 여기 시장이네. 섬유시장. 원단시장이 완전.
어, 뭐 여기 뭐 도매시장 같네요. 도매시장. 예.
원단. 섬유, 섬유원단.
원단들이 많네.
와, 되게 많다.
예, 마 되게 많네요. 음, 원단, 옷, 예, 이게 도매시장 같아요. 예, 남대문 시장 같다고 그럴까요?
뭔가 많네. 원피스 거 많잖아.
Cái gì? Nó nhỏ quá mà thích nhiều mới bị. Thôi đi.
운전하기 힘들다. 못할 것 같아, 나. <laughs>